자, 오늘 말씀 35장을 이제 마지막으로 야곱의 모든 것이 정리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야곱이 참 어제 고통을 당했죠. 또 낭패와 실망을 당했죠. 생각지도 못할 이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그런 모습이에요. 오늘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실패를 당하고 낙심하게 되고 낭패를 당하면 할 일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이 뭐냐? 주님 앞에 나오는 것. 그래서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옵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다음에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 은혜 받았으면 바로 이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자꾸 숙곳 세겜에서 머물다가 이제 딸 디나가 강간당하는 그런 모습. 그것을 통하여서 또 할례를 행하라. 그리고 상대방을 쳐 죽이는 모습. 그러다가 또 어려움을 당할까 봐 그냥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모습. 인간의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바로 1절의 말씀이에요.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야곱 정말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과 함께하고 서원했던 그 서원을 지켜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았잖아요. 그럴 때에 너 잊어버렸던 약속, 너 잊어버렸던 서원, 그것을 지켜라 하는 거예요. 그것을 철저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또 필요한 거예요. 일어나라, 올라가라, 그리고 거기에 거주하라 하는 거예요. 거기에 거주하라 하는 것. 자, 일어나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이제 더 이상 죄악의 자리에 머물지 말고 일어나, 일어나.
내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약속받은 족속 아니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는 장소로 일어나야지. 왜 자꾸 거기에 머물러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지금 이 자리가 지나갈 자리인가 머무를 자리인가 그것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그것에 그냥 머물러서 있다 하는 거예요. 20년 만에 돌아왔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그럼 하나님과 약속했던 장소, 서원했던 장소, 기도했던 장소로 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10년을 머무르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 더 이상 거기 머무르지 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서 벧엘로 올라가. 하나님 우리에게 중요한 때에 주시는 메시지가 일어나라고 하는 거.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일어나라, 내 고향을 떠나라. 일어나라, 벧엘로 올라가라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일어나라고 하는 것은 이제 행동하라 이거예요. 방향을 바꾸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에 이렇게 어젯밤에 비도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오는데 여러분 마음에 작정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마음에 작정하고 일어나고 하나님의 전에 나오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거 아무나 하는 일 아닌 거예요. 특별한 사람에게, 특별한 결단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죠. 일어나라 그랬어요. 자, 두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벧엘로 올라가라. 올라가. 올라가는데 어디로 가느냐? 벧엘로 가. 너 첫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던 곳 있지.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곳 있지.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던 곳 있지. 내가 너와 함께하마, 내가 너를 다시 돌아오게 하마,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마 약속하셨던 그 벧엘, 그 벧엘로 올라가. 이제 더 이상 머무르지 마. 여기는 머무를 곳이 아니야. 일어나 올라가라 하는 이 분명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늘 기억하고 그 은혜의 장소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야곱은요, 다른 건 다 지키는 것 같았어요. 형에게도 와가지고 형 미안합니다 그러면서 예물을 보내고 막 형에게 절하고 형의 마음을 바꿔놓는 그 은혜를 받잖아요. 그런데 그가 돌아와서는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간 것이 없어요. 서원했어요. 내가 여기서 참 돌기둥을 세웠던 이곳에 하나님이 전이 될 것이고 여기서 10의 1조를 드리겠다 약속했는데 그 어마어마한 재산을 형에게는 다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드렸다는 기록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거, 서원했던 거, 은혜 받았던 거, 내가 반드시 내게 주신 것에 10의 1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고 그 은혜 받았을 때에, 그 두렵고 떨릴 때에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 은혜, 그 감격을 다 잊어버린 거예요. 빈털터리면 몰라요. 20년 만에 거부가 돼서 돌아오지 않습니까? 내 형의 마음을 녹이기 위해서는 별의별 거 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녹여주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녹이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하나님은 너 나를 만났던 장소, 이 사랑의 첫 장소 다시 돌아와 신앙을 회복해야 돼 하면서 일어나라, 그리고 벧엘로 올라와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서 거기 거주하며 그랬어요. 벧엘에 가서 거주해라. 거기가 내가 살 곳이야. 거기가 내가 있을 곳이야. 거주 장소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내가 이 땅에서 살았지, 10년간 둘러 살았지, 이방의 문화 속에서 살았지. 아니야. 내가 거주할 곳은 거기가 아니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주할 곳이 어딘가, 벧엘을 분명히 지정해서 은혜 받은 장소, 약속의 장소, 축복의 장소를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변함이 없어야 돼요. 꾸준하게 계속돼야 됩니다. 급할 때는 하나님 하다가 그냥 살만하면 하나님 잊어버리는 게 이게 아니에요. 항상 은혜 받은 장소를 사모하고 거기에 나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것, 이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거기 거주하고 내가 너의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너 거기서 하나님 만났지? 거기서 제단을 쌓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바로 그거야 하는 메시지를 줘요.
얼마나 얼마나 강하게 말씀하시는지. 지금 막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이들이 추격해서 우리를 막 힘들게 하면 어떡할까 고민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사람들 보고 고민하지 마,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 거기서 자리 잡아, 딱 말씀하셔요. 그때에 야곱이 이 말씀을 듣고 어떡하느냐, 세 가지를 하게 됩니다. 자, 2절 말씀 한번 큰 소리로 2절 같이 봅시다. 시작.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의 의복을 바꾸라. 아멘. 여기 보니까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이제 버리고 버리고 하나님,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지. 이방 신상, 우상 과감하게 버려라. 아니, 야곱에게 뭐가 있을까요? 그런데 이 야곱은 가만히 보니까 라헬이 그가 사랑하는 이방 신상을 가지고 왔어요. 뭘 가져왔을까? 두라빔이라고 하는 것, 이거 가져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살짝 그것을 훔쳐왔어요. 집에서 가져왔어요. 그 우상, 그거 버려. 내 마음에 조금이라도 의지하던 것, 내 마음에 조금이라도 이게 나를 도와줄까 생각하던 것, 내 마음에 조금이라도 이것 없이 내가 살 수 있을까 걱정하던 것, 과감하게 버려. 우상 버려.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섬기거나 의지하지 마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버리지 못해요. 오직 하나님 하면서도 아직 자기가 의지하는, 사랑하는, 믿고 있는 그것들이 있어요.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버려. 과감하게 버려 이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에 하나님 외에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는 것 있습니까? 그거 우상이에요. 과감하게 버려야 돼. 과감하게 버려야 돼. 두 번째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 자신을 이제 뭐라고 그랬어요? 정결하게 하라. 하나님은 정결한 걸 원하시는 하나님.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참 다 외삼촌 집안 거기에서 20년 살았잖아요. 거기에서 가진 우상과 여러 가지 습성과 여러 가지 일들이 다 있었는데 이제는 이런 것들 다 버려라 이거예요. 그리고 정결하게 하라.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은 정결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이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너희들은 스스로 성결하게 하라 하는 말씀이 나와요. 성결한 것, 정결한 것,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는 정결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던 옛 습관, 죄악들 다 벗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야곱은 뭐라고 하느냐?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정신없이 나왔으니까. 또 이 세겜에서 살던 그런 의복, 갖은 나쁜 문화가 젖어든 그 의복, 이거 벗어 벗어. 그리고 바꿔 입어, 바꿔 입어. 여러분, 군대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알아요? 뭐 지금은 다 머리 깎고 가잖아요. 그전에 가면 딱 머리 기르고 온 사람도 있어요. 머리를 딱 밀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주는 것이 뭐냐? 군복을 하나씩 딱 주고, 너희는 이제부터 군인이야. 집에서 입고 있던 옷 다 벗어. 그냥 속옷까지 다 벗게 해요. 그리고 소포로 딱 싸서 집에 보내죠. 어머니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옷을 바꿔 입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제 옛날의 정신, 옛날에 있던 그런 사고방식 바꿔. 군인은 옷을 바꿔 입듯이 정신을 바꿔야 돼. 오직 나라 사랑, 오직 충성. 그래서 옷을 바꿔 입어라 해가지고 군복을 입혀주는 거예요. 신앙인은 옷을 바꿔 입는 거예요. 죄악의 옷, 게을렀던 옷, 나태했던 옷, 옛사람의 옷, 이것을 다 바꾸어 입어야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옷을 바꾸어 입어라. 날마다 이 옷 바꿔 입는 것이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런데 옛날의 모습을 다 털어버려라 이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은혜의 사람이 되라 하는 거예요. 자, 이럴 때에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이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백성들이 거기에 대한 반응이 일어납니다. 순종과 은혜와 반응의 이 모습들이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반응이 있어야 되잖아요. 반응. 이들은 착착착착 이 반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4절 말씀 한번 같이 봅시다. 4절 시작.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이방 신상, 금 겉덩어리 이런 것들 다 묻어버렸습니다. 다 이젠 필요 없는 거야. 더 이상 생각하지 마. 그래서 그 땅에 다 묻습니다. 이렇게 버리고 정결하게 하고 묻어버릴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자, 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5절 시작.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이 녀석들이 우리에게 막 방법을 쓰고 수를 써가지고 뭐 할례를 행하라, 그래서 뭣도 모르고 행했더니 그냥 막 힘들어할 때 우리를 와서 쳐 죽였어. 야, 이놈들 가만두면 안 될 놈들이네. 그러면서 막 단합해서 연합해서 죽일 기세를 가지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조용하게 만들어요. 너희들 그 사람들 건드리면 죽어. 너희들 그 사람들에게 나 떼지어 갔다 그러면 너희들 몰살당할 거야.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하게 그들을 두려워하게 하셨어요. 여기 보니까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손대지 않고 두려워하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손대지 않고 꼼짝 못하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것이 은혜예요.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고자 하는 마음 아예 생기지도 못하도록 없애버리시는, 그들을 두렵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무엘상 가보면 이 사무엘이 미스바로 모이라. 그리고 백성들이 미스바에서 모여서 회개하고 금식하고 막 기도하고 예배하잖아요. 그럴 때 블레셋이 막 기어오릅니다. 이것들 봐라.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막 어마어마한 것들을 내리셔서 그들이 올라오지 못하도록, 꼼짝 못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단을 제거하시고 꼼짝 못하게 하시고 공격 못하게 하시는, 우리를 대신하여 일하시고 싸우시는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나태해지면 사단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영적으로 강해지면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고 대신 일하시기 때문에 사단이 꼼짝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영적으로 내가 사단과 싸울 게 없어요. 기도하면 강해지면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신다니까요.
하나님은 대신 싸워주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7절 말씀, 7절 다 같이 보고 마칩니다. 7절 시작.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벧엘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아멘. 아버지의 집, 아버지의 얼굴을 배었던 곳, 그래서 엘벧엘이라 이렇게 짓고 거기서 제단을 쌓은 거예요. 너무너무 감격하잖아요. 20년 전에 하나님을 만난 장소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왔더니 또 만나주셔, 또 역사하셔, 또 은혜 주셔. 너무너무 놀라서 감사해서 엘벧엘이라 이 장소를 이름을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첫사랑을 회복하기만 하면 하나님 이전에 약속했던 은혜와 복을 지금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9절에 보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셨어요. 제단을 쌓을 때, 야, 너 다시는 야곱이라고 하지 마라. 그에게 복을 주시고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내 이름을 이제 다시는 야곱이라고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르겠다 하는 약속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그의 이름을 완전히 바꿔주시는 그 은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지금도 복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